Hello, my name is Nick from 종로 Pagoda One and welcome to 영국쌤 친절한 영어. 매주마다 자연스럽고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표현들을 하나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 Don't sweat it. Don't sweat it. 티비나 영화에서 원어민들이 쓰는 것을 많이 본 적이 있겠지만 무슨 뜻인지 알고 계세요? 당연히 땀과 관련된 표현이 아니라 바로 걱정하지 마세요. 큰일 아니에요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궁금하시겠죠? 예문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Oh, I'm really worried about the exam tomorrow. Don't sweat it, you'll be fine. Oh, I'm really worried about the exam tomorrow. Don't sweat it, you'll be fine. Oh, I'm really worried about the exam tomorrow. Don't sweat it, you'll be fine. 그럼 친구 중에 걱정 많이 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친구가 있으시면 이 표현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아, 이 표현은 약간 반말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회사에서 쓰지 마시고 그냥 친구들이랑 자유스럽게 쓰면 좋겠습니다. 이런 표현은 수많은 상황에서 쓸 수 있으니까 꼭 외워보시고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